이제 우리는 한 해 마무리를 앞두고 이제 계속해서 나눠갔던 말씀이죠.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을 나누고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이제 마칠까 합니다. 말씀을 쭉 보면은 되게 재밌고 참 다양한 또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이 우리까지 전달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은 이 말씀이 계속해서 나 요한이 이것을 보았다라는 저자에 대한 중요한 정보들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마지막 말씀 가운데 더해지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모든 말씀들을 증언하셨다, 증거하셨다라는 것들을 하나님의 속성과 당신의 신성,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말씀들을 예수님께서 전해오셨음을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며 다시 오실 그날에 예수님께서 모든 심판들을 이뤄가시고 또 그 안에 거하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정말 다양한 메시지가 있는데 그 안에서 우리가 몇 가지 조금 우리 가운데 또 하시는 말씀들을 조금 전해 주시는 것들을 이렇게 나눠볼까 합니다. 본문 7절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갈 것이다. 이 책의 예언의 말씀들을 지키는 사람은 복이 있다. 우리가 어떤 문서나 특별히 어떠한 작품, 문학 작품들을 보게 되면은 중간에 정말 중요한 내용들도 있고 또 기승전결한 내용들도 있지만 우리가 정말 쉽게 또 정말 또 중요하게 여겨지게 되는 부분들이 있죠. 바로 시작과 끝입니다. <coughs> 그래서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알다시피 정말 시작이 반이다라고 얘기하는 것만큼 또 어떤 말씀이 있다면은 시작이 그렇게 중요한 만큼 끝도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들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작과 끝이 잘 시작하고 잘 끝나는 것이 정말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우리가 쭉 처음부터 읽어왔는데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그 시작과 끝이 정말 중요한 입장 우리가 고려하면서 봤을 때 이 요한계시록 역시 그 시작과 끝에 동일하게 등장하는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무엇이냐? 바로 말씀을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말씀이죠. 에필로그와 프롤로그 둘 다 정말 아름답게 동일한 말씀으로 맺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가운데 우리 항상 기억했으면 하는 것은요, 우리 가운데 말씀이라는 것은 단순히 정보 전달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이 말씀을 지식으로 취득하시는 분들을 좀 보곤 하거든요. 정말 말씀을 너무나도 잘하는 분들을 보곤 합니다. 야, 여기 이런 말씀이 있고 저건 어떠한 해석이고 저기 역사적으로 어떤 증거가 있고 정말 잘 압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떠한 것들을 발견하냐 하면은 그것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아는 것 중요하죠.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항상 말씀에서 우리 가운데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 가운데 아는 것을 끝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아는 것을 넘어서 그 아는 것을 이 땅 가운데 펼쳐가는 자들이 되어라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소금이 소금으로 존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소금이 그 맛을 내는 곳 가운데, 그 일 가운데 사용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도구가 도구로서 존재가 끝나면은 그 도구가 어떤 역할인지를 모르고 끝나버리면은 그건 사실 의미가 없는 거죠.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동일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성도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라고 말하는 건 좀 그렇지만 우리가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얘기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손길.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 우리 몸된 교회라고 얘기하면서 우리가 각자의 지체가 되어 주님의 손과 발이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곧 머리 되신 예수님의 그 뜻을 따라, 그 생각을 따라 그 일들을, 그 뜻을, 그 말씀들을 실현시켜가는 역할들이 우리 가운데 책임으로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냐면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읽어감으로 말미암아 알게 된 그 모든 것들을 행해가야 할 책임들이, 아름다운 본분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는 마지막 메시지는 그 중에 하나는 그저 이 긴 시간 동안 처음에 나왔다라는 교회들에게 하는 경고들, 메시지들, 그것이 지나서 이제 이 땅 가운데 일어갈 종말들, 이것만을 단순히 전해주기 위한 말씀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종말들의 사건들을 통해서, 일련의 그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말씀하는 것이냐. 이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이 말씀들을 지켜 행해라. 이뤄가라. 아는 것으로 끝내지 말고 너희가 이것을 이뤄가는 자들이 되라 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coughs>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한 해를 좀 잘 돌아보시겠습니까? 여러분, 누군가에겐 당당할 수 있겠지만 누군가에게 조금 부끄러울 수 있는 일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이뤄가셨습니까? 물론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 역시도 이 질문이 나오면 사실 부끄럽습니다. 나는 과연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행했는가? 저는 그래서 항상 이 자리에 설 때마다 딜레마에 빠지는 것이거든요. 조금만 돌아보면 말씀을 이뤄가지 못하는 내 모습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자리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면은 가끔씩 참 부끄럽고, 이제 요즘 친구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이제 현타라고 하죠. 네, 굉장히 막 참 부끄러운 순간을 가지곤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도 마음 주시고 부족한 자를 세워주셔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지, 제가 뭐 잘나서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도 공부하면 사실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감사하게도 이제 부르셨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이 자리에 서게 해주셨기 때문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잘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이 말씀을 얼마나 이뤄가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는가라고 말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지체라는 정체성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다면은 오늘 내가 머리 되신 예수님의 뜻을 따라 얼마나 그 뜻을 이뤄가는 손과 발로서의 움직임을, 그 모습을 펼쳐가고 있는가 우리는 잘 돌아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못한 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죠. 말로만, 머리로만 말씀을 이해하고 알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고, 혹 오늘 우리 각자가 그런 삶을 살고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요한계시를 통해 던지시는 마지막 메시지 가운데 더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함께 다짐했으면 하는 것은, 우리가 돌아오는 2025년 한 해는 이 말씀에, 이 질문 가운데 우리가 아멘이라고 기꺼이 화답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선포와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곧 행함으로 더해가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그 시작과 끝을 <clears throat> 동일하게 시작하며 끝맺음하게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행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행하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와 은총을, 복을 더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본문 18절 그리고 19절입니다. 나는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합니다. 누구든지 이 말씀들에 어떤 것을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이 예언의 책의 말씀들로부터 어떤 것이라도 없애버리면 하나님께서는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거룩한 도성에서 그의 몫을 없애버리실 것입니다. 아마 이 말씀은 오늘 설교를 준비하는, 말씀을 읽고 준비하는 아마 저와 같은 목회자들에게 정말 중요하게 여겨지는 말씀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렇게 이 말씀 같은 경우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말씀을 더하거나 빼는 것에 대한 것들, 이것이 단순히 설교자들에게만 국한된 말씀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우리가 좀 함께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자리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설교자들에게 국한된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 행하는 자들이라고 얘기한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그 말인즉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의 모든 지체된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전해가는 능력들이 다 있기 때문인 겁니다.
저는 이제 이곳에서 조금 더 많은 공부와 많은 해석들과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 전하는 자리에 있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일이 아닌 것이죠. 옛날에는 이러한 것들이 이제 성직자들에게만 국한되는 일로 이해되었으나 종교개혁 이후 많은 것들이 변하고 깨닫게 된 거죠. 이 말씀을 전하는 일은 결코 성직자들에게만 국한된 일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수많은 다양한 방법들로 우리는 말씀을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도된 우리 모두에게 이 말씀을 더하거나 빼는 일들을 일어나면 안 된다라는 것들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필요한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잘 돌아보면은 참 안타까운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들을 잘못 이해하고 그릇되게 배우고 이해됨으로 인해서 잘못 전하는 사람들을 너무너무 많이 봅니다. 설교자들은 당연히 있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각자가 말씀을 읽어감으로 잃어가는 잘못된 전파들이, 전도들이 있다라는 것을 보곤 하는 거죠. 참 안타깝습니다. 들어가면서 그런 얘기들을 들어보면은 아, 저 말씀이 저걸 얘기하는 것이 아닌데, 지금 저걸 뜻하는 것이 아닌데, 참 안타깝죠. 그래서 제가 되게 정말 안타까워하는 그 말씀의 다양한 부분들 중 하나가 이제 그것이거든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전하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저는 어렸을 때 그 말씀이 항상 의문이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왜 나는 내 성적은 이럴까? 왜 내 형편은 이럴까? 고민이 항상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말씀을 정말 잘 열심히 배우는 자리에 있어 보니까 아, 이게 하나님 믿으면은, 예수님 믿으면 내가 다 할 수 있다, 그런 걸 뜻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겁니다. 그 앞과 전후를 보면은, 특별히 그 전을 보면은 사도 바울의 그 처한 상황들, 내가 궁핍에도 처할 줄 알고 부함에도 처할 줄 안다. 그러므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궁핍하든 내가 부유하든 내가 그리스도를 그 전하는 일들 모든 것들 내가 감당할 수 있다. 상황과 나는 상관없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어떻게 믿고 살합니까? 아, 내가 예수 믿으면 다 할 수 있다. 기도하면 다 들어주신다. 기도하고 예수 믿으면 좋은 대학 보내주시고, 좋은 직장 보내주시고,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시고, 또 좋은 일들 다 겪게 해주시고. 돌아보면 아니거든요. 외국에게 얼마 전에 유튜브를 보면서 짤막짤막한 설교들을 보는데 이제 외국에 크레이그 그로셸이라는 이제 설교자가 얘기하는 내용들이 뭐 이런 것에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다 잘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잘 돌아보면 오히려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힘든 일이 더 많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당연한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누가 우리를 미워하기 때문입니까? 세상이, 사단이 우리를 미워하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예수를 믿으면서 속편하게 살고 있는 삶이 있다면 좀 잘 돌아보아야 합니다. 어쩌면 잘못 믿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는 거죠. 물론 잘 살고 있는 건 막 나쁘다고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닙니다. 그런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무엇에 의해서요? 말씀에 의해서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 우리가 제대로 공부하지 않으면, 들어가지 않으면, 전해가지 않으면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이 이게 맞구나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잘못 오해하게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더하는 일들, 말씀을 빼는 일들 정말 위험한 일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잃어가야 합니까? 한편 사도 바울이 베레아 지역 가운데 만난 그 베레아 사람들처럼 우리가 상고하는 일을 더해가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맞는지, 이것이 무엇인지를 연구해 나갔던 그 베레아 사람들처럼 그 말씀들을 상고하는 일을 더해가는 거죠. 또 말씀과 같이 우리가 배우거나 가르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본분을, 그 책임을 다하도록 하기 위해서 말이죠. 자유에는 책임이 따른다라는 말씀이 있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죄로부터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 가운데 분명한 책임이 더해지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이 말씀을 우리가 온전하게 알아가고 또 그 말씀을 전하는 자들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말이죠. 그래서 전도라는 것은 그냥 예수님 믿으세요 툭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인해서 돌아 들어오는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잘 전하는 자들, 전하는 일까지 우리가 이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교회에 출석했다고 뚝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부흥이라는 단어는 그 생명이 살아나다라는 뜻입니다. 교회에 출석하는 게, 수많은 사람이 교회에 출석해 나가는 게 부흥이 아닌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그 생명을 살리는 것은 무엇에 달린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예수님께 달린 것이죠. 그 말씀이 그 영혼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그 말씀을 더하거나 빼는 일들 정말로 피해야 하는 일이며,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잘 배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전하는 자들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의 성도들의 삶 정말 어떻겠습니까? 안 그래도 핍박과 환난 가운데 생명이 위태한 그 삶을 살아가면서 또 어떤 사람들을 만나게 되기 마련인 겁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이용해 먹는 자들, 말씀을 잘못 더해감으로 또 내가 원하는 만큼 잘못 말씀을 빼감으로써 예수를 이용해가는 자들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신약의 역사를 보면은 가장 대표적으로 말씀을 더하거나 뺀 자들이 있죠. 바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입니다. 사두개인들은 그 성전 중심의 귀족으로서의 삶을 위해서 모세 오경만을 인정했죠. 그 토라만 인정합니다. 그 제사된 삶을 위해서. 바리새인들 어떻습니까? 그 말라기 시대에 지나서 그 말씀을 수호하기 위한 아름다운 뜻을 가지고 시작했지만 거의 점점 점차 변질되어 가면서 그 말씀 가운데 수많은 것들을 덧붙이죠. 그래서 나온 것이 탈무드 아닙니까? 사랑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잘 또 배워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요한계시록 마지막 말씀을 끝맺으면서 우리 가운데 더해지는 책임 중 하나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축복드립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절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22장 21절입니다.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사람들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요, 요한계시록 읽는 모든 자들을 향한 요한을 통한 하나님의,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요한계시를 통해서 우리가 종말이 오니까 두려워해라, 빨리빨리 회개해가지고 막 힘써서 막 회개해가지고 막 돌아서라, 두려움을 막, 물론 회개 잘해야겠죠. 열심히 해야겠죠. 그러나 이걸 통해서 우리 가운데 두려움을 심어주기 위한 말씀이 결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오해하십니다. 요한계시록 말씀들 막 무서워하거든요. 막 종말의 때 막 다 불타고 막 모든 바다와 땅이 다 없어져 버리고. 그런데 여러분 말씀드렸죠. 요한계시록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섭게 하기 위해서, 두렵게 하기 위해서 만드신, 기록하게 하신 말씀이 아니더라고요. 결국 이 모든 보여주신 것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 요한을 통해서 무엇을 전하게 하십니까? 은혜가 모든 성도들의 있기를 빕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도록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목적이 있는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종말은 우리 가운데 두려움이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 어려움의 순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해 두었겠지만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확정되어 있는 것은 해피엔딩이다라는 사실 말이죠. 우리가 그 사실에서 알고 살아갈 때 우리가 핍박과 환난이 더해질지라도 우리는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아무리 고생하고 열심히 뛰어간들 그 끝이 절망과 죽음이면은 그 사람 그렇게 열심히 살 필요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나 핍박과 환난 속에서 정말 열심히 꿋꿋하게 정말 눈물과 피 흘려가면서 그 믿음을 지켜가는데 그 끝이 천국이고 기쁨이며 행복이라면 우리는 그 길을 기꺼이 갈 의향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 문은 좁고 협착한 것입니다. 찾는 사람이 적습니다. 가는 길이 힘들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그 끝은 우리 가운데 해피엔딩임을, 천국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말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는 요한계시록을 읽는 우리 가운데 이것이 은혜가 되는 겁니다. 말씀 마칩니다. 사랑 여러분, 이제 2024년 오늘이면 끝납니다. 누군가에게는 그냥 또 한 해가 지나 또 새로운 해가 오는구나 라고 여겨지는 한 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원컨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또 세상의 종말을 기록해둔 요한계시록의 그 마지막 메시지를 우리가 함께 들은 우리만큼은 적어도 오늘 하루 이렇게 다짐했으면 하는 것은, 오늘 말씀과 같이 다가오는 한 해는 우리가 말씀을 행하며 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그 말씀들을 아름답게 잘 전해가는 삶을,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가며 또 그렇게 한 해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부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오늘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메시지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행하는 자들로서 복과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2024년 한 해를 또 달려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원컨대 우리가 돌아오는 한 해는 우리가 주님의 기쁨 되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굳건한 믿음을 더해 주셨고 그 무엇보다 우리가 말씀을 계속해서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더해 주셔서 우리가 말씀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그 말씀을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이루어져 감을 우리가 목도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가지 더 기도하는 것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시사 그 한 해 가운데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져 감을 우리가 경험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또 그 안에서 무엇이 되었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한 해가 되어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셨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 하루 또 다가오는 한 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